찬송가 353장 십자가 군병되어서 찬양 드리겠습니다.
십자가 군병되어서 예수를 따를 때 무서워하는 마음으로 주부는 제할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으노 저 면류관 쓰리. 무성도 피를 흘리며 큰 싸움 하는데 나 어찌 편히 누워서 상받기 바랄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으노 저 면류관 쓰리. 이 죄악 많은 세상에 수많은 원수들 날 유혹하고 했지나 내 주만 따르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으노 저 면류관 쓰리. 나 면류관을 쓰려고 몸 바쳐 싸울 때 내게 용기 주시사 이기게 하시네. 아멘. 나의 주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으노 저 면류관 쓰리. 승리의 그날 이르러 십자가 군병들 개가를 불러 영광을 주님께 돌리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어나 저 면류관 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아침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의 음성 사모하여 담대히 나와사오니 들려지게 하여 주시고 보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 심령 가운데 그들의 상한 육신 가운데 주님의 치료와 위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자로 왔습니까? 치료받고 강한 자로, 건강한 자로, 강건한 자로 나가게 하시옵소서. 문제 가지고 왔습니까? 주여, 그 문제를 해결함을 통하여 자유함을 누리게 하소서. 믿음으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놀라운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를 갖게 하소서. 억압당해 왔습니까? 주의 음성 듣는 그 순간 아버지 그 모든 억압들이 툭 풀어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에서 자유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길을 잃은 자 길을 발견케 하소서. 나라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속히 전쟁이 멈춰지게 하여 주시고 대통령부터 위정자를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지혜로 어려운 난국들을 능히 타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바라고 바라옵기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선교자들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 위로하심과 가정 가운데 주님의 평강이 넘치게 하시옵소서. 성령의 결을 인도하시고 통치하소서. 귀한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살아계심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공법과 정의가 하수같이 흐르는 귀한 나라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여러분과 은혜 나누실 말씀은 베드로전서 4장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입니다. 신약성경 381쪽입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사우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그러므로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만물의 마지막 때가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만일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아멘. 사랑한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하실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아멘. 네, 어느새 이제 베드로전서가 좀 끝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의 여기서 4장 1절에서 좀 시작하는 것은 원래는 헬라어 성경으로 그러므로라는 것이 붙어 있습니다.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은데요. 그러므로라는 말이 붙음으로 말미암아 앞에 말들을 전체 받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그랬어요. 이 갑옷을 삼는다는 것은 그대로 너도 훈련을 받아라 이거예요. 예수님께서 고난당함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방관자가 아니라 같이 고난에 동참하는 자가 되라는 거죠. 사람들이 얘기할 때 보통 예수를 믿는다 그러면 이 고난에 대한 의미를 생각하지 않는데, 사실 이 베드로 전서의 전체적인 그 핵심을 한마디로 잡는다면 고난이란 단어예요. 그래서 이 고난이란 단어가 이 베드로 전서는 21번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21번 나올 정도로 이 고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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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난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사실 이 고난이라는 것이 이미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이미 우리로 하여금 감당할 만하다라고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감당하다 만하다면 우리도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고난 당할 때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라고 하는 그런 고린도서의 말씀도 있듯이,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그 어떤 시험 당할 즈음에는 늘 언제나 이 시험은 내게 분명히 감당할 만하다. 왜? 하나님께서 이미 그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몸으로 보여주셨기 때문에, 물론 우리의 어떤 신앙이나 우리의 어떤 깊이나 우리의 삶을 볼 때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그 고난을 전체 감당한다는 것 어쩌면 불가능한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보혜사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너희는 나보다 더 큰 일도 하시겠다 그랬으니까 그 보혜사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묵상하고 그 하나님 안에서 따라갈 수 있다는 것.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는 것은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당할 때 고난에 너무 집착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고난에 너무 거기에 집중하면은 우리가 고난에 침몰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고난 너머에 있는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통해서 내게 깨닫게 하시는 그러한 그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그 선하시고 아름다운 섭리에 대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면 그것조차도 하나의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늘 언제나 이 말씀을 드리지만 사실 고난당하는 자의 입장에서는 그게 쉬운 얘기가 아니에요. 정말 고난당하는 것은 가벼운 일은 아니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감당할 시험만 주시고 만일에 감당치 못할 즈음에는 피할 길을 내신다는 것을 분명히 아시고 여러분이 끝까지 붙은다고 한다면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삶의 순간순간 여정 여정 가운데 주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그 수많은 일들 역시 주님 안에서 이미 예가 된다라는 겁니다. 아멘 하면 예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아멘이 안 될 때 그것이 어려운 거야. 아멘이 안 될 때, 납득이 안 될 때. 자, 그래서 이렇게 하죠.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때에 대한 얘기가 네 번 정도가 나옵니다. 네 종류의 때가 있는데 첫 번째 때가 뭐냐면 과거에 지난 때, 육체의 때, 육체의 남은 때라고 얘기했어요. 육체의 남은 때라는 건 뭐예요? 예전에 과거에 살았지만 지금은 하나님 은혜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에 따라 행한 것은 지난 때로 족하도다. 지난 걸로 족하다. 이제는 남은 때를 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라. 하나님의 그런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미 감당하신 그러한 그것을 참 우리에게 주신 그 시간들을 하나님께 영광이요 하나님께 찬송 돌리는 삶을 살라는 겁니다. 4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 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사실 과거에는 우리도 그들과 별로 다를 바가 없었어요. 우리는 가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세상 사람들은 전혀 나하고 전혀 상관없는 내 수준에 이르지 못할 사람으로 은근히 마음속에 그런 착각을 갖기 쉬운데, 사실 우리하고 그들과의 차이 하나는 내 안에 예수가 있느냐 없느냐라는 거예요. 근데 내 안에 예수가 있느냐 없느냐라는 것은 이것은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득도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어디까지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택하셨고 미리 아신 자로 나를 부르셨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나에게 감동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고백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가 나의 주인이 되고 그 예수가 나와 함께하고 성령을 통해서 나와 함께하는 그 놀라운 일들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렇게 사는 것이지 뭐 우리가 뭐 특별하게 남들과 다를 바가 그렇지 않죠. 오죽했으면 바울이 이런 고백하자. 나는 죄인 중에 괴수로다. 왜 괴수를 알게 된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알 거예요. 그전에는 몰랐어요. 어두운 가운데 있을 때는 도대체 얼굴이 검정이가 물렀는지 뭐가 어떻게 부스러기가 묻는지 뭐 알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가 우리 안에 임하자 예수가 나의 구세주가 되자 드디어 깨닫기 시작했다는 거죠. 근데 그것을 보고 다른 사람들이 뭐냐면 저거 이상하다. 그러니까 이상하니까 어떻게 돼요? 세상 사람들은 비방한다는 거예요. 나하고 다르다는 걸 세상 사람들은 인정을 안 해요.
여러분 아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으면 고난을 당하는 거에 대해서 예수로 말미암아 고난 당하는 것을 여러분 당연하게 여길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이 세상 가운데 나가서 고난 안 당하면은 그 여러분이 예수 믿는 게 조금은 약간 애매할 수, 그건 조금 약간 좀 문제를 갖고 있다고 봐야 돼요. 왜냐하면 세상에 있을 때 세상에 너무나 잘 동화돼서 세상 사람 같다가 주일만 딱 와서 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지 라고 하는 이것 갖고는 우리가 발목신앙에 불과하다는 거죠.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극한 방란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그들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기로 예비하신 이에게 사실대로 고하리라. 결국 또한 그들이 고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입이라는 것이 내 것 같지만 사실 하나님의 것이죠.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직고한다라는 얘기를 우리가 얘기하죠. 6절에 이를 위하여 죽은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었으니 이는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또 하나 때가 나옵니다. 7절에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지금 무슨 때인가? 마지막 때라는 거예요. 마지막 때. 이것을 흔히 말해서 말세지말이다라고 쓰죠. 말세 중에 말세다라고 쓰는데 이것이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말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정신을 차리는 일하고 근신하는 일하고 그 다음에 기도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정신을 차린다니까 뭐 결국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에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정신을 차리니까 뭐예요? 말씀으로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근데 말씀으로 깨어있으려면 어때요? 기도로 깨어있어야 돼요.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얘기가 바로 그런 뜻이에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래서 무엇보다도 여기서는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무엇보다도 어떤 일보다도 사랑에 열심히 뜨겁게 사랑하라 했다. 10절에 각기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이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이 선한 청지기는 뭐예요? 내 것이 없다라는 걸 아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내 것이 아니니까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왔으니까 하나님 안에서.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축복의 통로라는 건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것을 나눌 때 비로소 그 나눔을 통해서 우리는 그 통로가 되고 우리는 그 통로를 통해서 우리는 충분히 이 땅을 살아갈 때 나누고 베풀며 살 수 있다는 것이죠. 과거에 제가 참 존경하는 은사 한 분이 있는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저는 나의 삶을 이렇게 돌이켜볼 때 나는 하나님께서 내게 흘려주신 부스러기만으로도 나는 충분히 지금 이렇게 여러분하고 나눌 수 있지 않느냐. 그분이 이렇게 말씀을 갖고 나누는 일을 했었어요. 사실 그런 일이 쉽지 않았을 텐데 은퇴하시고 나서 그런 일 하시는 거 보면서 제가 굉장히 감동을 받았거든요. 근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나는 갖다 주는 역할을 열심히 했을 뿐이다. 하나님께 받은 것을 갖다 줬는데 거기서 보니까 갖다 주다 보니까 부스러기가 떨어져서 나는 이렇게 여러분을 섬길 수도 있고 또 내가 사역을 할 수도 있다. 이 선교 사역을 하는 걸 보면서 제가 참 감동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마지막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분명하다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11절에 뭐라고 했을까? 누가 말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누가 봉사하려면 하나님 공급하는 힘으로 하는 것 같이 하라. 이는 범사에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러니까 지금 또 무슨 때예요? 마지막 때는 뭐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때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우리에 있어서 어떤 고난을 우리가 너무 이것을 예수 믿으면 이렇게 힘들면 내가 어떻게 예수 믿어 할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예수를 제대로 믿고 있구나. 예수를 믿고 있으니까 적어도 남들은 고난을 당할 때 아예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어 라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이런 일이 내게 있다라는 걸 안다는 거예요. 어떤 정신병리학자가 얘기했듯이 사람이 그 이유를 알면요, 그 문제 해결은 거의 문제 해결에 다가갔다는 거예요. 문제는 그 문제가 왜 내게 주어진지 모를 때. 그러니까 아우슈비츠에 같이 있어도 어떤 사람은 살아서 나오는데 어떤 사람은 죽어 나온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그것이. 하나님은 반드시 내게 온다. 하나님은 지금 오고 계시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살아나왔죠. 그가 뭐 여러분 잘 아는 뭐 정신병리학자, 바로 그는 살아남았지만 다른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그건 살아나지 못한다는 거예요. 똑같은, 그러니까 해석이 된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요, 우리의 삶을 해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제도 우리 아이랑 같이 많은 얘기를 했었어요. 사실은 아이가 뭐 상담을 하면은 좀 그것에 대해서 좀 과거에는 뭐 정말 관심 있게 많이 들어주려고 노력을 해요. 한 시간을 얘기를 했는데 그 아이랑 얘기를 하면서 아이의 상태를, 근데 제가 아이한테 그런 얘기했어요. 아빠가 예수 믿고 나서 정말 달라진 것인데 참 예수 믿는다는 게 참 고맙고 감사하다. 제가 그런 간증을 했어요, 사실은. 왜냐하면은 예수를 안다는 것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지혜인지. 그러니까 적어도 남들한테 얘기할 때 고난에 빠져서 그 고난을 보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적어도 한 발자국 떨어져서.
십자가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십자가의 눈으로 사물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떠한 순간에도 이 또한 역시 천국으로 가는 과정이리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그 역경을 나의 밥이라 여기고 감당할 시험만 주신 하나님, 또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시는 나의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믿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 그 계획 가운데 우리가 부르짖어 간구함을 통하여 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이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름답게 주님의 뜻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주님과 함께 동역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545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보여도 믿음만을 가지고 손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